십이월 이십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루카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여섯째 달에 하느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이라는 고을로 보내시어 다윗 집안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를 찾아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때가 차자 하느님께서는 마리아가 사는 나자렛으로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대중 신심에서 성모님은 기도에 몰두해 있는 동안 자신에 대한 하느님의 계획을 경청하고 자신의 소명을 알게 된 것으로 표현됩니다. 오늘 복음에서 천사는 성모님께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하고 말합니다. 동정녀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하며 하느님의 뜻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바로 이 순간 이후로 성모님은 자신의 소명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실천하기 시작하십니다. 성모님의 소명은 하느님의 어머니이자 인류의 어머니가 되시는 것입니다. 아무에게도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제 인간 역사의 축과 온 인류의 중심이 나자렛이라는 작은 마을에 있는 것입니다. 이곳에 하느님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여인, 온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사람이 되실 분, 모든 시대에서 가장 빈번히 전구 요청을 받으실 분이 사십니다.
우리는 진심 어린 기도의 친교 안에서 성모님께 여인 중에 복되시며 라고 기도합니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자신의 소명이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입니다. 소명은 모든 것이 그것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축인 것입니다. 모든 것이 혹은 거의 모든 것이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바를 우리가 알고 이행하는가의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 자신의 소명을 따르고 사랑하는 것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자 즐거운 성취감을 주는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행복의 문을 여는 열쇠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소명이 무엇인지를 알고 싶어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자기 마음에 드는 일을 하는 것, 하느님의 뜻보다는 자신의 뜻대로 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모두를 한 사람씩 호명하여 부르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필요하신 것 같습니다. 더구나 그분은 우리 모두를 거룩한 소명으로 부르십니다. 주님께서는 대다수의 자녀들이 바로 그 평범한 삶 안에서 성덕을 이루기를 바라십니다. 호세마리아 성인은 썼습니다. 예수님께서 특권층에게 설교하지 않으셨다는 점을 우리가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분은 하느님의 보편적인 사랑을 우리에게 드러내시려고 오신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며 모든 사람이 그분을 사랑하길 바라십니다. 그의 개인적 상황이나 사회적 지위, 직업과 관계없이 모든 사람 말입니다. 평범한 삶은 크나큰 가치가 있는 삶입니다. 세상의 모든 길이 그리스도를 만나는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그분에게 동조하여 이 거룩한 사명을 이행하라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발견하신 바로 이 자리에서 그 사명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일을 통해 우리를 부르십니다.
성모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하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쁨으로 빛나시는 그분을 묵상합니다. 우리는 기도 중에 생각과 마음을 고양시켜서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나는 내 일이나 내 공부에서, 가족 안에서, 거리에서, 그리고 모든 일에서 하느님을 찾고 있는가? 나는 대담하게 사도직을 수행하고 있는가? 주님께서 나에게 더 원하시는 것이 있는가?